현재 우리가 만들어 놓은 이 부품을 암만 쳐다봐도 아이씨, 어느 게 이게 이 부품이고 어느 게 저 부품인지 구분이 잘 안 돼요. 그죠? 아, 그래서 단면 보기로 한번 확인해 보려고 그래요. 아, 보기 아이콘들이 있죠. 디스플레이 아이콘들. 디스플레이 아이콘들 중에서 단면도라는 요 아이콘 찾으셨나요? 네. 이 단면도라는 기능을 쓰게 되면, 아, 예를 들어서 단면에 그 잘라내는 면의 방향을 이렇게 정면, 정면, 윗면, 우측면 요런 평면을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부품들을 잘라서 보기가 가능해요. 어, 그래서 한번 단면도를 한번 볼래요. 아, 단면도로 보니까 단면도로 이렇게 놔두고 우리는 정면 평면 기준으로 되어 있긴 하니까 컨트롤 일, 컨트롤 일 같이 눌러서 보면 단면 보기 해놓고 단면 보기 해놓고 컨트롤 일, 컨트롤 일 정면 보기 상태로 이렇게 놔뒀을 때 어, 부품 구분이 되기는 하는데 부품 구분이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게 잘 정확하게 잘 안 보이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이거를 색으로 구분해 놓으면 두고두고 우리가 편합니다. 단, 단, 이 구분을 하는데, 구분을 하는데 어떻게 구분을 할 것이냐? 에, 어셈블리 단계에서만 색상이 표시되게 할 거예요. 먼저, 먼저, 아, 부품을 선택합니다. 당연히 그 어셈블리 디자인 트리에서 부품을 선택하는 것이죠. 자, 이 부품을 이렇게 클릭해서 선택하고 표현으로 갑니다. 표현으로 가요. 아, 포켓몬 볼이라고 할까요? 포켓몬 볼처럼 생긴 아이콘 있죠? 요거를 표현이라는 아이콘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표현으로 가서 표현으로 가서 이 색상이나 이런 것들을 적용하는 단계를 먼저 지정을 해야 돼요. 어셈블리 component로 적용을 한다. 이 아이콘으로는, 아이콘으로는 이렇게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아이고, 요 부품을 클릭하고 표현으로 갔을 때, 표현으로 이렇게 갔을 때 아이콘이 두 개가 뜨게 될 겁니다. 요런 식으로 아이콘이 하나가 있고요. 이렇게 파란 색깔로 칠해져 있는 아이콘이 하나가 있고, 아, 요런 식으로 해갖고 그냥 노란색으로 돼 있는 아이콘, 노란색으로 이 형상만 보이는 아이콘이 있어요.
자, 이 위에 거는 위에 거는 어셈블리 단계에서 적용된다는 거고, 아래 아이콘은 파트 단계에서 적용된다는 이야기예요. 아이콘의 뜻이에요. 요거에서 표현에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화살표 눌러놨죠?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어셈블리 단계하고 파트 단계하고 두 가지로 나눠지죠. 여기서 우리는 어셈블리 단계로 지정을 합니다. 요 아이콘 보이죠? 이렇게 했어요. 자, 표현이라는 거를 적용하는데 나는 어셈블리 단계로 요거를 저정하겠다, 지정을 하겠다. 그래 놓고 보면은 우측에 표현이라는 대화창이 떠요. 표현이라는 이 에, 표면 화면 및 데칼이라는 창이 뜨는데, 요거는 렌더링에 관련된 재질까지 적용하려면 우측에 있는 얘를 적용하는 거예요. 요거는 지금 안 할 거고요. 우리는 어느 거를 할 거냐면 요렇게 좌측에 있는 속성창, 속성, 속성창, Property Manager, 속성창 여기에서만 볼 거예요. 색깔 구분하는 건 여기서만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칼라라고 떠 있고 색상 이미지를 적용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색상까지만 적용하자. 자, 여기서도 보면은 선택한 geometry가 선택한 geometry가 이거 어떻게 되어 있어요? 요것을 에, 풀어서 보자면 어셈블리 단계로 저 지정을 한다라는 것이 아, 부품 단계에서 적용 요거인 셈이에요. 아이콘으로 이야기했던 거 두 개의 아이콘 중에 하나, 요거를 이야기하는 셈이에요. 이 부품 단계라는 것은 어셈블리에서 쓰는 용어예요. 어셈블리 입장에서 파트 파일은 부품인 거죠. 그죠? 그런데 이거를 파트 문서 단계로 바꿔버리면 안 됩니다. 파트 창을 열 때마다 이게 색깔이 적용돼요. 그건 안 쓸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한다? 부품 단계에서 적용, 요거로 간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요거까지는 확인을 했고 스크롤 요렇게 내려요. 어, 색을 주색상을 이거 적용하는 게 있는데 주색상 요거에 이렇게 딱 눌러서 색상환이 뜨기도 하고요. 여기를 여기를 클릭해서 주색상 말풍선 떴을 때 클릭하면 이렇게 색상표가 뜨기도 하고요. 근데 요거는 안 하고 바로 해 바꿔야 되는 게 지금 이게 회색조 모드냐 또는 파스텔 모드냐 표준 모드냐 이거를 지정을 해야 돼요. 여기서 우리는 회색조 모드이기 때문에 색깔을 내가 바꾼다고 해봐야 채도값밖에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표준으로, 표준으로 모드를 바꿔 놓고요. 모드를 표준으로 바꿔 놓고 뭐 주색상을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여기 클릭해서 열어도 되지만 밑에 색상표가 딱 떠 있잖아요. 그죠? 색상표가 떠 있다고 했을 때 강렬한 색깔로 보이게, 어, 빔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하면 빨간색으로 좀 비슷하게 보이겠죠. 붉은 계열의 걸로 선택해서 요렇게 클릭하는 순간 표준으로 되어 있으니까, 표준 모드로 요, 요것이 되어 있으니까 색상을 변경했을 때 적용이 잘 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되셨나요? 음. 그러면은 요거를 하지 말고, 어, 쌤 나는 뭐 인디안 핑크니 뭐, 뭐, 뭐 여러 칼라 값을 쓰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색상들마다의 칼라 값, 알지비 칼라 값들을 조사하셔서 여기다 타이핑해서 넣으셔도 돼요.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안 할게요. 기본 색상 중에 요것만 요렇게 잡아가지고 하는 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은 바뀌었나요? 오케이, 확인. 자, 그러면 어셈블리 단계에서 부품의 구별이 색깔로 명확하게 보이죠? 어, 그러면 이 색상 적용된 게 어셈블리에만 적용된 것인가? 파트에는 적용이 안 된 게 맞는가? 한번 이 면을 클릭하고요. 이렇게 부품의 면을 클릭하고 파트 열기를 바로 해볼게요. 파트 열기, 파트 열기, 폴더 아이콘처럼 생긴 거, 폴더 아이콘처럼 생긴 거 요거 열어볼게요. 오, 파트 창이 열렸어요. 파트 창이 열렸는데 파트 창에서는 얘 색깔이 안 보이죠? 디폴트 칼라, 회색조 요렇게 돼 있죠. 그런데 요 파트 창을 닫고 어셈블리로 가면 부품 구별되게 축의 색깔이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부품별로 구분을 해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다 했으면 여러분이 단면 보기 같은 경우는 요거 켜기 끄기를 자꾸 까먹으세요. 요거는 여담입니다. 주의사항이기는 한데, 아, 쌤, 내가 여기에다가 부품을 하나 갖다 놓고 조립을 하려고 어셈블리에서 부품을 삽입해 가지고 여기쯤에다 클릭했는데 부품이 나타나야 되는데 안 나타나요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때 제가 가서 보면은 단면 보기 요거 켜놓은 분들이 많아요. 음. 아까 단면 보기 한 것처럼 이거를 끌려면 디스플레이 아이콘에서 반드시 요거 클릭해서 꺼주세요. 자, 요거 단면 보기 끄기만 해놓으면 좋은데 어떤 분들은 단면 보기 이거 계속 켜놓고 여기에서 부품 뭐 만들어 가지고 쌤 여기 엣지가 실루엣 모서리가 선택이 안 돼요, 이런 분들도 많아요. 그럴 때도 가서 보면은 단면 보기 요거 켜놓고 쓰느라고 실루엣 모서리가 안 잡혀요. 당연히 안 잡혀죠. 단면 보기가 켜져 있기 때문에 이게 잘라져 있기 때문에 실루엣 모서리가 디스플레이 안 되는 거예요. 아, 그런 부분들 주의하시라고 잠시 아, 요거는 추가로 말씀을 드렸어요. 음.